이 핵무기와 관련된 사람들, 핵발전소와 관련된 사람들은 철저하게 정보를 차단하고 왜곡하고 기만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영광 핵발전소 이름이 옛날에는 영광 원자력 발전소라 하다가 지금은 뭐라고 하냐면은 한빛이라고 해요. 아주 뭐 이름을 고상하게 붙입니다. 부산에 가면은 고리 핵발전소가 있는데 고리 일 호기, 이 호기, 삼 호기, 사 호기가 있고 갑자기 신고리로 나갑니다. 신고리 일 호기, 이 호기, 올 연말에 완공될 삼 호기, 사 호기, 어디에서 새로 지을 오 호기, 육 호기. 그러면은 고리 핵발전소와 신고리 핵발전소의 차이점이 뭐가 있겠습니까? 뭐 무슨 차이가, 뭐 발전을 하는데 차이가 있든지 건설의 차이가 있든지 뭐가 있을 것 같지 않습니까? 근데 전혀 없습니다. 똑같습니다. 그런데 고리 핵발전소 일 호기, 이 호기, 삼 호기, 사 호기에서 오, 육, 칠, 팔 넘어가게 되면은 핵발전소가 왜 이래 많노 싶을 거 아닙니까? 이미지상. 그걸 감추기 위해서 신고리 일 호기, 이 호기, 삼 호기, 사 호기. 월성도 마찬가지입니다. 일 호기, 이 호기. 그 다음에 거기에 핵발전소를 더 지으려고 하다가 이제 핵발전소에 대해서 시민들이 전부 반대를 하니까 그거는 핵발전소를 지어서는 안 되는 곳입니다. 그 단층 자체가 지진 활성화 단층이기 때문에 지을 수 없는 곳이에요. 그런데 거기에다가 뭐가 들어오냐면은 핵 폐기물, 준저준위 핵 폐기물 방폐장이 들어오는데 방폐장이 들어올 수 없는 곳입니다. 그런데도 한수원이라든지 정부는 까딱 없다고 이야기합니다. 그 바닷물이 들어와가지고 하루에 뭐 제가 알기로는 하여튼 수백 톤 지하수가 타고 들어오는데 시멘트로 지은 그 지하 폐기장이 견딜 수가 없습니다. 그걸 한수원 사람들도 인정을 합니다. 지하수가 투입될 거라는 걸 인정을 하는데 뭐라고 이야기하냐면은 그래도 까딱 없다고 합니다. 왜? 지하수가 투입되더라도 서서히 해서 바닷물로 다 나가기 때문에 실제로 우리한테는 아무런 피해가 없다고 이야기합니다. 이 사진을 하다 보면은 이 하느님께서 특별히 부르심이 있, 있는 것 같아요. 이, 이끄심이 있는데 저는 그냥 마을을 안 가고 이상하게 그, 그 콘크리트 바닥인데 그 바닥에서 한참을 앉았다가 이제 땅도 만져보고 그랬습니다. 누가 시킨 것도 아닌데. 그런데 지나가는 어르신께서 뭐 하시느냐고 묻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 누군데 사진을 찍으러 왔습니다 하니까 거기가 이치호 어르신이 분신한 곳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어, 이천십이 년 일월 십육일 날 어르신이 마을 해변에서 기름을 붓고 그까지 걸어오셔가지고 자기 몸에 불을 놓습니다. 물론 그날 한전 용역 직원들이 들어와서 완전히 막 한바탕 했던 날이에요. 근데 저기 보시면은 흰 자국 있잖아요. 어. 제가 그 흰 자국을 계속 쓰다듬습니다. 이렇게 쓰다듬으니까 동네 어르신께서 뭐라고 하시냐면은 그날 어르신께서 흰 고무신을 신고 있었던 거예요. 그 불을 놨으니까 마지막에 그 고무신이 녹은 자국. 어르신들이 농사를 막기 위해서 그 포크레인 안에 들어가지고 줄을 묶고 싸우는데 <clears throat> 경찰들이 그때도 카타가를 들고 그 줄을 끊습니다. 그 카타가를 누가 주느냐면 한전 직원이 주는 거예요. 한전 직원이 건네주는 것을 경찰이 잡아서 자릅니다. 아무리 항의해도 소용이 없어요. 그 좁은 포크레인 안에서 사람 세 분, 네 분이 묶여 있는데 그 엄청나게 혼잡하지 않겠습니까? 거기에 경찰들이 카트칼을 들이댑니다. 고북면 평가마을로 가는 그 장동 입구에서 제가 도착이 한 열두 시 반에 도착했는데 그날 날씨가 굉장히 뜨거웠습니다. 백이십칠 번 현장에 어르신 일곱 명, 여덟 분이 계시는데 물도 못 드시고 소변도 못 본다는 거예요. 한전놈들이 오줌도 못 누게 한다는 거예요. 그 한전놈들 앞에서 그냥 그대로 소변을 보신다는 이야기를 듣고 뭐 믿을 수가 없는 거죠. 그날 오월 이십이일 날 쭉 올라가니까 지금 백이십칠 번 가보신 분은 아시겠지만은 거기에 포크레인 하나 되어 있어요. 있는데 태양이 한 시, 오후 한 시 되니까 얼마나 뜨겁겠습니까? 그럼 삼십 도가 넘었는데 태양이 비추는 거기에 포크레인이 그늘을 주는데 거기에 어르신 일곱 분, 여덟 분이 누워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사진을 뭐 사진을 못 사고 바로 그 한전과 경찰에 있는 데 가가지고 너는 니놈들이 인간이냐고 막 한바탕 했습니다. 그 일이 끝나자마자 그 백이십칠 번 현장에 아마 감독인 것 같은데 핸드마이크를 들고 바로 어, 집행을 합니다. 저는 처음에 뭘 하는지를 몰랐었습니다. 이 사람들이 뭘 하는지. 할매 한 분이 이렇게 계시면은 어, 이십 명, 삼십 명이 할매를 빙 둘러쌉니다. 빙 둘러싸는데 뭐 저걸 뭘 하는지를 제가 알 수가 없었죠. 그런데 할매 한 분 한 분을 포착해서 끄집어내서 현장 밖으로 드러내기 위해서 모이는 거예요.
그 할매들이 막 뭘 던지는데 나중에 그게 인분인 줄 알았어요. 어, 지금도 제가 잊을 수 없는 날이 이천십삼 년 오월 이십이일 오후 한 시부터 네 시까지 어, 백이십칠 번 현장입니다. 그런데 백이십육 번이 제가 그때는 이 친구들이 왜 백이십육 번을 그렇게 빨리 지으려고 했는지를 잘 몰랐었는데 백이십육 번을 짓고 난 뒤에 알았어요. 백이십육 번을 지으니까 백이십칠 번 현장에서 백이십육 번이 올라오는 게 너무 선명하게 보여요. 그 심리적인 효과가 대단했습니다. 백이십칠 번에 덕촌 할매가 계셨는데 어느 날 갑자기 조립된 송전탑이 쑥 올라오는 거예요. 그 할매가 가슴을 치면서 우, 우는 거예요. 이제는 끝났다, 우리가 졌다고 막 우시는데 그날을 잊을 수가 없어요. 우리 수녀님들이 수도원 안에서 아주 안주하시고 기도하시고 거룩하게만 사셨기 때문에 현, 교회 밖에서 수도원 밖에서 현장 속에서 어떤 고통이 있는지를 동참할 수 있는 기회가 그렇게 많지는 않았거든요. 또 수녀님들이 그렇게 동참을 자주 한다는 것도 쉬운 일은 아니고, 그 어떤 수녀님은 골절되고 뼈가 부러지고 뭐 아주 어, 이 두근이 벗겨지고 속옷이 드러나고 그런 모욕, 모멸을 겪고, 그러면서도 경찰이나 이 한제매들은 눈 깜짝하지 않습니다. 밀양 싸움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어, 저는 할매들의 영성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밖에서는 뭐라고 하냐면 할매들이 돈 때문에 싸운다고 얘기합니다. 한 푼 돈을 더 받기 위해서. 그 다음에 정부에서는 뭐라고 합니까? 집단 이기주의라고 얘기합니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할매들은 평생을 땅을 갈고 살았기 때문에, 또 덕촌 할매 같은 경우에는 조상 대대로 물려받은 땅으로 땅이 있었기 때문에 선산도 있고 땅이 있기 때문에 그렇지만은 대부분의 할매들은 소작을 합니다. 소작을 해서 그 입을 것, 먹을 것 아껴서 그 돈으로 땅을 사죠. 어, 돌산을 삽니다. 이 할매들이 그 소작을 통해서 땅을 샀는데 그 당시에 돌산이 값이 굉장히 커졌던 것 같아요. 그래도 평생에 자기 땅 한 평 없던 사람들이 돌산을 샀는데, 돌산이라면 땅이 땅수로 평수로 따지면 엄청나지 않습니까? 산 하나를 샀습니다. 그런데 사람보다 돌산이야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 그래도 호미 하나 손 가지고 그 땅을 개간합니다. 밤을 새워서 개간합니다. 그래도 힘들 줄 모르고 즐겁습니다. 거기에다가 밤나무를 심어요.
근데 시간이 흘러서 오 년이 지나니까 밤나무를 심으면 한 오 년 지나면은 밤이 맺히는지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만 밤이 맺혀서 그걸 팔고 자식들 공부를 시키고 키우고 그렇게 해요. 그렇게 만든 땅이 어느 날 갑자기 전원개발촉진법이라 해가지고 송전탑이 들어선다고 하면서 공고를 내치고 나면은 자기 땅이 아닌 거예요. 자기가 동의를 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자기가 권한을 행사할 수 없습니다. 그 땅을 팔 수도 없고 출입도 마음대로 못하고. 그게 유신 말기에 지어진 제정된 전원개발촉진법. 여러분들이 할매들 손을 보면은 전부 시커멓습니다. 손톱이 흙이 들어 시커멓고 거친데 전부 그 땅을 갈았기 때문에. 그런 할매들이 돈 가지고 싸우는 것이 아니고 뭐 가지고 싸우냐면은 생태 가지고 싸우는 거예요. 어, 할매들은 땅의 그 땅이 주는 생명력, 모성의 생태적 감수성이 없었으면 이미 죽었을 거예요. 어, 할매들이 중심이 되었으면 아마 이 싸움 몇 년 가지도 못했을 거예요. 그 어머니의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이 싸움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저 지금 청도 삼평리 할매들이 싸우시는데 그 삼평리 할매들이 싸우는 그 위에 지금 마지막 송전탑이 섰습니다. 지금 줄을 연결하고 있는데 거기를 가려면은 이 논을 지나야 돼요. 이 할매 논을 지나야 되는데 이놈들이 한전놈들이 경찰이 논을 막 밟고 지나가잖아요. 뭐가 심어져 있는데 밟고 지나가는데 할매들이 그걸 보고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은 울면서 땅을 치면서 내가 니네들을 시집 보냈지 시집을 보내지 말았어야 하는데 내가 시집 보내서 니네들이 이런 고초를 겪는구나 하면서 땅을 칩니다. 그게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들었어요. 왜 못 알아들었냐면은 시집을 보냈는데 내가 시집을 안 보낼 걸 하는 거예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모판이 있잖아요. 모판. 모심기에서 모판이 있잖아요. 그 모판에서 모를 떼가지고 땅에 이렇게 심는 걸 시집 보낸다고. 전기가 눈물을 타고 흐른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전기 이면에는 뭐가 있느냐? 핵발전소가 있다. 우리는 모르는데 어떻게 알겠습니까? 십 년을 싸우면서 핵발전소 뒤에는, 아, 송전탑 뒤에는 핵발전소가 있다는 것을 아시는 거예요. 제가 깜짝 놀랐어요. 오히려 밀양 어르신들을 통해서 너무나 많은 것을 배우게 돼요.
밀양은 지금 산산조각으로 나왔습니다. 밀양은 전통적으로 굉장히 보수적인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산산조각 나게 되는 가장 큰 이유는 어디에 있겠습니까? 돈 때문입니다. 한전놈들이 돈을 개입해서 찢어놓는 거예요. 지난 추석 때 청도 상평리 돈봉투 사건 아시지 않습니까? 청도 경찰서장이 이제 정년퇴직 일 년밖에 안 남, 안 남아, 안 남겨놨는데 마지막을 자기 고향에서 끝내라고 밀양, 어, 청도를 보냈는데 추석 때 돈 봉투 돌려가지고 그냥 막 끝나, 자기 인생이 끝나본 거예요. 그 돈이 어디서 나오냐면은 한전에서 나옵니다. 보라마을 같은 경우에는 이치우 어르신이 돌아가신 곳이에요. 백이 번이 이치우 형제들 논에 탁 씁니다. 논, 논에. 근데 그 마을이 백 퍼센트 다 찬성으로 돌아가요. 송전탑 건설 반대하던 이장님이 하루아침에 쿠데타에 의해서 쫓겨납니다. 뭐라고 하냐면은 당신이 우리가 반대한 희망버스 사람들을 마을회관에 재웠고 어, 우리는 찬성하는데 니는 왜 반대하고 해가지고 찬성하는 사람들끼리 모여서 투표해가지고 하루아침에 쫓아내요. 제가 마지막에 만났을 때 이치우, 그 이종숙 이장님께서 눈물을 글썽글썽 말똥 같은 눈물을 흘리시는데 저는 그때 도장 찍을 줄 몰랐어요. 그때는. 근데 말씀 끝이 좀 이상해요. 녹음을 했는데 집에 와서 몇 번을 들어보니까 아, 이 양반이 도장을 찍었구나. 왜냐하면 마지막에 제가 이거 껴안고 토닥토닥거리면서 마음 다치지 말라고 하는데 이 양반이 이제는 우리 마을에 안 올 거지 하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못 들었지만 녹음에 나오는 것이 우리 아들이 도장을 찍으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그걸 끝까지 공개를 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보니까 그분도 도장을 찍어서 백 퍼센트가 돼요. 무참하게 쫓겨나면서 우리가 느낀 건 그거죠. 정말 국가란 무엇인가, 정의란 무엇인가. 이런 문제에 대해서 근원적으로 다시 한번 질문을 던지게 됩니다. 어, 저는 이 밀양 십 년의 투쟁을 일 년 한 반 정도 이 기록하면서 느낀 것은 우리는 결코 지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할매들한테 지금도 가면은 할매들은 우리가 졌나 이런 물어봅니다. 백십오 번 현장에서 어떤 할매가 우리 시터 수녀님 품에 안겨서 웁니다. 제가 그때 그 할매가 뭐라고 하셨냐면은, 그렇게 우시면서 뭐라고 하셨냐면은, 이겨봤으면 좋겠다. 한 번만이라도 이기는 싸움을 해봤으면 좋겠다고 우신 거예요. 얼마나 서러웠을까요? 어, 할매가 저한테 미안하다고. 뭐라고? 왜 미안하겠습니까? 이 현장을 못 지켜서 미안하다고. 기가 막히는 거죠. 지금 국민 선생님은 그 솥뜨개질, 한 땀 한 땀 솥뜨개질을 해서 무엇을 만듭니다. 목도리도 만들고, 이 만들어서 십일월 말 또 협동조합에 내놓으려고 칠육오 이 할매들 모습. 손수건, 목도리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또 다른 곳에는 또 다른 곳이 있어요. 하면서 어, 이분들의 열정, 끝내 지지 않는 그 마음, 다시 일어서는 마음, 어디에서 왔을까요? 후쿠시마에도 핵발전소 터지면은 제일 먼저 피해를 못 가는 사람이 가난한 사람, 가장 많이 희생되신 분들이 노인들입니다. 이 이야기는 뭐냐면은 재난이 일어났을 때 가장 먼저 이중적으로 피해를 당하는 것은 가난한 사람입니다. 높은 사람들은 비행기 타고 도망가고 없어버립니다. 우리 사회 곳곳에서는 이런 위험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더더구나 핵발전소는 한국을, 한반도를 완전히 잿더미로 만들고 어느 곳에서 한 개를 터지더라도 잿더미가 되는 것이죠. 고리 일 호기가 지금 이 차 뭐죠? 연장하고 일 차 연장하는데 십 년이지 않습니까? 지금 이천십칠 년 되면 끝나는데 이 차 연장을 하려고 합니다. 정부는 이, 이 고리 핵발전소가 이천이십삼 년도에도 고리 핵발전소 일 호기가 있다고 생각하고 전력수급 계획을 짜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걸 막으려면 월성 일 호기도 막고 고리도 막고 그 영광도 막으려면은 시민들이 모여야 돼요. 시민들이 모이지 않으면은 막을 수 없어요. 대만에 오만 명이 모였기 때문에 막잖아요. 부산에 반핵 그 집회를 하면은 천 명도 기가 막히는 거죠.
그런데 이번에 처음으로 이진섭 씨하고 이균도 부자가 갑상선암, 또 아들은 그 뭐죠? 그 발달장애, 어, 그 전국을 돌고 그러잖아요. 이번에 처음으로 세계에서 처음으로 일본에서도 하지 못했던 핵발전소 주변의 주민에게 천오백만 원 배상해라고, 이자료를 배상해라고 판결이 났습니다. 굉장한 판결입니다. 이제는 본물 터지듯이 소송을 하게 됩니다. 제가 올라오기 직전에 그 장안읍, 고리, 장안, 고리가 장안읍입니다. 기장군 장안읍 일대 장안읍 주민들이 전수조사를 해라고 한전에, 한수원에 공문을 보냈습니다. 이런 싸움이 계속돼요. 그 다음에 삼척 그 투표를 무효화 시키려고 정부가 지금 노력하지 않습니까? 그 무효화에 대한 투쟁을 해야 됩니다. 그 시민들이 모이지 않으면 안 돼요. 행동하지 않으면, 함께하지 않으면, 불과 몇 명 모이지 않으면 정부나 한수원이 꼼짝도 안 합니다. 여러분들이 밀양에 달려오셨듯이, 애기들 손잡고 와주셨듯이, 또 기도하러 오셨듯이 와주셔야 됩니다.